아, 여기 어르신 계시네요. 쪽배로 고기 잡아서 파시는 우리 어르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하셨어요, 그동안?
아, 예.
뭐 다 파시고 없네, 이제.
아, 이제 방금 들었어. 도다리 이제 방금 들었어.
어.
여기 좀 있으면 고기 없어 못 판다. 이게.
그렇죠. 아우, 도다리 살 좋다.
살이 지금 골라가지고.
그런 거 얼마씩 파시는 거야?
내가 오만 원.
키로에?
아니, 전체.
마리에? 전체?
나는 뭐 키로를 안 파.
다, 다 한 달에?
한 대라에 썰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환자도 고기 없어.
대박이네, 오만 원은.
그 거품만 빼면은 고기 색깔이 주의해요.
도다리야, 도다리. 한 달에 오만 원. 영 점 구구 톤 타고 잡아오셔가지고 회까지 썰어주신대. 대박이네. 대게도 잡아오셨네.
예?
대, 저 바다에 깔린 대게 아니야?
아, 저기 물에 깔아야 되는 건데, 그런 말이.
아, 드실라고?
하니까 그것도 뭐, 내가 노력을 해야 얘를 먹지.
그렇지.
그래, 여기 뭐 홍게 있으면 저도 안 먹어.
왜 라면 끓여 먹으면 되죠? 홍게는 라면 끓여 먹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질리나 봐.
그렇죠. <laughs>
자주 못 먹으니까.
한 요 정도만 되지요? 예, 너무 굵게 넣어서도 맛없어요. 너무 굵게도 맛이 없어요.
맞아, 너무 굵으면 맛이 없더라고.
예, 너무 굵으면은 목맛이. 아주 굵게 삶는 거는 젊은 사람들이 술 한잔 하고, 일하는 분들은 굵게 삶으면 맛이 있지.
걔 요즘 비 안 오면 매일 나가시네.
예, 매일 나가는데, 또 내일 또, 내일 또 한 이, 삼 일간 또 놀아야 돼.
예. 왜?
바람 불고 파도 치고.
맞아, 날씨가 안 도와줘요.
그래, 내가 하는 말이 나라나 바다나 낚시나 똑같아.
맞아요.
그리고 이 봄으로, 여름에 땀날 때, 이 도다리 물회가 진짜 좋아요. 사람 몸에 보약이라.
맞아요.
광어보다 낫고, 광어, 비싼 광어는 맛도 없고,
즉석에서 하니까 야들야들.
요거는, 요거는 이제 물에, 요게 열에, 도다리.
그렇게 해서 뭘.
요, 요게 물에.
즉석에 앉아가지고 써시면서 그 앞에서 초장 찍어서 먹으면 그게 진짜 그긴데.
<laughs> 한, 예. 한 번은 여섯 자매가 살아와서 삼십만 원씩 샀는데, 그런 이제 모텔 하나 정해놓고 이제 놀고 간다 해놓고 해놓고 앉아가 다 먹고 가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앉아가지고 소주 사가 와. 이 말 들어라, 내 말 들어라. <laughs> 아이고, 재밌고.
그게 그게 맛인 거야.
이 맛으로.
그 맛이지. 맞습니다.
인생사 벌써 참,
아버님 건강은 이상 없어요 아직?
예, 내가 허리를 다쳐버려가.
그러니까 허리 허리가 안 좋으시잖아.
삼십 대. 저, 박정희 조치법 따라가지고, 그 땅 찾는 거.
아,
예정시 적성부동 찾다가, 사면이 공동원 때 있대.
아하.
그걸 내가 찾으러 오다가, 언덕에 넘어져가지고.
허리 다치셔서. 아,
그래서 병원 한번 안 갔어.
그러셨구나.
근데 그게가 칠십 대 됐긴 해. 그게 싹 나타나.
예. 그죠?
예, 허리, 허리가 아예 찍어버려. 머리 맞았으면 죽어버려.
아, 이 도다리 언제까지 나와요?
도다리는 일 년 연중 계속 나와요. 나오는데, 이제 봄 도다리가 맛있지.
예. 제일, 그렇지. 봄 도다리가 제일 낫지, 맛이.
그리고 이제 굵은 거는 쑥국 길려가지고 먹으면 맛있고.
그죠?
오징어도 안 갔습니까?
맞.
겨울 오징어 보다가 가을 오징어 맛있잖아요.
오징어 요즘 보기 어려워요.
<laughs> 그래, 내가 이제 꽃게도, 꽃게도 이제 구월, 시월 달 꽃게 많이 잡았거든.
예.
이거 사람, 이거 줄, 한 줄 써가 있네.
아버님 단골이 많으시잖아. 전국에서.
서울서 한번 나는 몰랐어요. 어, 뭐 누가 유튜브를 봤는, 했는데.
이, 이수길 티비에서 홍보 많이 했지.
<laughs> 아, 했어요.
제가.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홍보 많이 했지.
서울서 한번 차, 회를 찾아와서, 그걸 덮어놓고 이 전화도 안 하고, 회를 또 하는데,
어. 어. 전화번호 내가 올려놨는데 왜.
응. 그래서 이래 이래 해가지고, 딱, 아, 고맙더만.
원래 강구 여기가 고향이셨나?
예.
토박이죠?
내가 요, 요 태어났거든, 여기서.
여기 강구항.
예.
아,
그래, 강구에, 뭐, 흔하지 뭐.
그러시겠네.
내일 모레 팔십이시잖아.
<laughs> 예.
그죠? 이거 언제까지 하실래? 팔십 넘어?
배는 지금 현재 구조조정 해놨어. 이제 원래 해놨는데, 원래 만약에 당선되면은 이제, 이제 끝나는 게고, 만약에 안, 어, 안 되면은 이제 기계로 다시 올려.
어, 예. 아하. 예.
기계 올려가,
아, 오래됐죠?
이제는 막, 예, 기계가 지금 갈아 열, 갈아 열라 하면은, 정부에서 지금 천육백만 원 나왔거든.
지원금이.
예, 나왔는데, 본인 돈이 한, 한 육백 들어가고, 하려니까 그 기간이 팔 년간이라.
아하. 아,
팔 년 안에 끝나보면 되는데, 안에 만약에 내가 배를 팔아본다 하면은, 그 내가 돈을 다 보내줘야 돼.
예. 그래야 되네.
그래서 취소시켜버려. 이제 원래 혹시나 될까 싶어가. <laughs>
되겠죠?
현재 배가 워낙 배들이 숫자가 많이, 아, 지금 오징어 배들도 하도 부지런 가야 돼.
너무 많아. 갈라먹기.
예.
<laughs> 잘 쓰셨습니다.
이 정도 되면 안에 들어가면 십만이다.
그럼, 집에 가면 그렇죠.
그래, 오빠야, 오빠야 하도 오빠 솔단.
고래가 오만 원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대박이네. 아이고, 맛있게 드시고.
예, 감사합니다.
그 머리 위가 저금통이야? <laughs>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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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 여기.
오, 오만 원, 오만 원. 저는 요, 요, 어, 좀 계산해 주세요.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
예. 한 계산해.
여기가 먼저래. 아, 같은 팀이야? 그럼 하, 그걸 하, 두, 거긴 따로 쉬고, 고기 꺼내야죠.
오만 원.
오만 원씩 하세요. 계산하기 좋게. <laughs> 조심하시고. 이 배 이름이 뭐였지? 배 이름이?
제 이름 일광호.
일광.
일광.
일광. 그 여기, 이 방개도 그 기어다니네, 방개.
예, 그 구멍에 걸려.
아. 아유, 조심하셔. 거기 담가 놓으셨구나. 아니, 아니, 거기 담을 거야, 이제.
어제 문어 여기 일로 빠져버렸어. 이 구멍을. 문어.
문어가?
문어가 십사 킬로그램짜리 문어가 여기로 빠져나가.
그 놓쳐서 바다로?
응.
문어 십사 킬로그램짜리 <laughs> 놓쳐버렸네. <laughs> 어이구, 맞네. 그래야 싱싱하니까.
산소만 있으면 이거 뭐를 이거 안 하는 거야.
그렇지.
산소가 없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도다리, 도다리. 봄도다리.
아이고, 한 번 더 해, 저는.
서비스 좋으시네. 그 오만 원어치야?
에이구, 이거 한 번 팔았다.
오만 원어치가 한 십만 원어치 되네. <laughs>
자는 잘 타고.
여기다 올려놓으이소.
이게 오만 원어치예요?
예, 예.
어, 이것도 해서 해, 해, 해 먹는 거예요?
예.
여기서 회 쳐주더래, 저.
그럼
횟집에 가면 십만 원이 넘지. 직접 잡아오시잖아, 우리.
얼음 하나 하고. 물 좀, 예, 예, 다 입어.
이건 참가자미, 노란 가자미인데?
예. 이거 다 입어, 다 입어. 바로 앞에. 저 서란네, 다 입어. 대게집 다 입어. 저 바로 옆에, 위에, 위에, 황금대게 위에.
저 왼쪽에.
예, 예. 오면서 아이스팩 한 개 얼음 하나 그, 담아달랐어요. 그럼 이천 원만 좀 내리도.
다이버수산. 다이버수산의 아버님네요?
응.
다이버수산. 여기, 이게 몇 년째 하시는 거야, 우리 아버지?
이게 오십구 년.
사십오 년? 오십구 년? 올해 오십구 년? 네?
오십구 년 동안 이 도다리를 잡았어.
그 육십 년 하셔야 되겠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어.
환갑잔치 해야지.
<laughs>
<laughs> 배에다가 다 꽃다발 좀, 저, 저, 뭐야, 어?
예.
해가지고 축하 퍼레이드까지 하셔야 되겠네, 내년에. 육십 년 세월을 도다리만 잡아오시, 도다리만, 봄도다리.
그런데 우리 시, 우리 시대는 어른들은 배고픈 시절이라도 그래도 참 어위한 참 하늘 나라 갈 때는 행상도 밀고 상주도 많았잖아.
예. 예. 예.
지금은 없어. 한마디로 마.
그죠?
그럼 끝나버려. 우리는 며느리한테 밥 한 숟가락 얻어 먹으려면 힘들어.
<laughs> 뭐 얻어먹어. 아주 직접 배에서, 어? 해 드시면 되지.
이거 미역국 참 쑥국 길라도 되지.
그렇죠. 봄도다리는 그거, 그 맛으로 먹어요. 쑥고.
쑥국은 이 정도는 돼.
그렇지.
그래야 지 맛이 나와요.
맞아, 맞아. 이거는 새,
이거, 이거 한 마리면 안에 들어가면 이만 원이야.
음, 음.
내 거짓말 안 해.
쑥국은 조금, 쑥국도 그 가슴에 해놔도 맛있대.
다 맛있어요.
그래서 쑥국은 도다리 이게 이상합니다. 이거는 다잖아. 씹은 거.
한국이나 해놓은 북성 해피지만
그 요즘 매일 날씨가 좋아서 매일 나가실 때는 그러니까 미리 저희 뭐 전화해가지고 예약해도 되잖아.
어제 오늘 얘는 다 오는데 뭐 취소 다시 해버린데 뭐 아, 어쩔 수 없는데 뭐.
사람, 사람, 사람들 기다리는데 어떻게 하면 그래. 사람 기다리는데. <laughs> 고기도 많이 안 잡히니까 뭐.
이리 아침부터 나가가지고 오후 다, 해가 빠질 때로 상관을 해를 해야 돼.
아니, 아침에 어쨌든 늦게 들어오고, 어떨 때는 빨리 들어오니까. 응? 요 분사고, 그다음 내, 어, 그다음에 차례가 있으니까.
하시게요? 어르신? 네? 하실 거예요?
살라고. 산다고.
사면은 기, 좀 기다려야 돼.
기다려.
힘드니까. <laughs>
하실 거면 빨리 하세요. 없어. 고기 없어요.
오만 원치라네요.
예?
오만 원.
이틀 안 하고 여기 가겠네.
물 떠 오셨네. <laughs>
이거하고 이거하고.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예, 그거, 그거 좀 해주세요. 예, 해놓으면 고기 맛도 나고, 모든 거 좋습니다. 거품 다 빠지지요. 뭐, 팔 아파도 내가 팔 아파도 내가 팔.
뭐 육십 년을 회를 드셨으니 뭐
그래서 산다. 장이 완전
아무튼 올해도 건강하시고
외국이
예, 감사합니다.
몸 조심하시면서 많이 잡아서 많이
<laughs>
나는 폰 떠가갑니다.
파시고.
집에 갖다 놔두고 구십 분 썰어.
근데 돈을 떠나가 집에 있으니까 답답해.
그죠?
예? 내가 사람이 뭐 운동을 좀 해야 되는데 집에서는 안 된다.
맞습니다.
이제 제가 지금을 타지 마.
폰 딱 떠갖고 아침에 갖다 놨다 구십 분 썰어.
아내 말도 들어야 되고.
나는 금방 가지 폰만 떠가네.
안 됐어. 요번에도 저 울진에 한 칠십 대 노인이 사망했잖아.
음. 바, 배, 바다에서?
그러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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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갖고 지금 난리 났다, 이거.
예.
고기 잡다가
어, 거기 뭐, 하여튼 나가가지고 사고는
사고로 난 걸 가지고 사고로. 이 배 타시는 분들 여, 연령이 좀 높아.
항상 요거는 항상 길러야 돼.
음.
독수. 아줌마들한테 이야기하면 답답하고. 내가 어, 어떤 데 집사람이 좀, 그 시장에 좀 거리가 멀다 보니 내가 이래 가면 그 카체다 끔찍할 나는 거야.
야.
싹 다 밀어야 돼.
어.
다, 그거 막, 다 끌어야 돼.
이 도다리 말고는 다른 건 안 잡으셔?
다른 거 없어요.
어, 없어?
그전에는 아구도 아구, 광어.
어, 어,
작은 고기를 좀 잡아가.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뭐.
어, 있으면 잡는데,
예, 안 돼, 안 돼. 어제 그 오래간만에 문어 한 마리 십사 킬로그램짜리 잡아가.
그 문어는 진짜 어떻게 걸려?
아, 어제 막, 막, 어제 일을 해도 힘이 안 나.
아유, 씨. 아까 그, 그거 파셨어?
예?
아까 여기 있었던 거.
뭐, 돈?
문어, 문어. 아까 여기 있었잖아. 그,
아니, 문어 없었어. 어제.
아, 그건 누구 거야, 아까 그거? 딴 사람 거야?
어, 문어 안, 안 잡았어.
아.
어제, 어제.
그 잡았다 놓쳤으니 아깝네.
그것도 잡아가지고, 그, 이제 조리에 고기 이었는데, 밑에 그 떨어진 줄 모르고 내가 검사를 해야 돼.
예. 그렇지.
검사를 안 하고 그대로 막 나는 해버렸지. 그게 막 빠져나가 버려.
그 망이, 망이 찢어졌구나.
응. 문어는 참 영리해. 뭐 한 달에만 빠졌다 하면 어여다 떠 나가 버려.
머리만 나가면 되는데, 뭐.
예.
강구항. 선착장에.
그게가 십사 킬로그램면은, 구 정도 같으면은, 그게 도에 한 칠십, 한 칠십만 원.
한 사오십, 사오, 칠십만 원 나가나?
그런데, 한 이만 킬로 이만 원 해가지고, 그거 막 둘이 서이 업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큰 거는 너무 크고도 혼자서는 못 하거든요.
맞아요. 순번 기다리시면서. 요까지, 요까지. 흔들어주는 거까지. 아직 손 아구 힘이 세시네.
오징어 한 마리 얼마요?
오만 원, 오만 원.
<laughs>
맞아요. 오만 원 달라던데? 없으니까 뭐 오만 원이고 뭐. <laughs> 안 나니까 뭐.
없어, 없어.
요즘 없는데 뭐.
오만 원 하지 삼만 원 해도 되잖아. 몰라, 이 차를 얼마 갔는지 모르겠네.
아니, 요즘 없으니까 비싸. 날 때도 뭐 한 마리 이만 오천 원씩 뭐 이랬는데.
예.
강구항 어시장.
날 때는 그냥.
강릉행 누리로 강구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삼 호.
Platform one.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